안녕하십니까, 정준희입니다. 2025년 10월 17일 금요일 아침입니다. 정확히 일주일 전 이 시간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렸는데 벌써 세 번째 만나네요. 제가 앉아있는 이 자리의 주인인 김어준 공장장이 계속 모습을 보이지 않아서 걱정이시겠지만 12.3 그 불면의 밤 이후 300일간 가지지 못했던 숙면의 밤을 보내고 조만간 건강한 얼굴로 복귀할 거라고 기대하면서 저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저처럼 그 기간 동안 이 자리를 대신 맡는 사람들은 각자의 개성이나 방식으로 저마다의 뉴스공장을 운영하는 게 아니라 뉴스공장을 현상 유지하기 위해서 저마다의 시간을 내는 것일 뿐입니다. 행여나 이 자리를 꿰차고 앉을 생각 같은 건 없으니까요. 칭찬이든 비난이든 면접받는 사람 취급은 하지 않으실 거라 믿습니다. 하지만 12.3 내란 바로 그 당시에 윤석열의 옆에 있었거나 그의 빈자리를 대신했던 사람들은 전혀 달랐죠. 위기에 처한 우리 헌정 질서를 현상 유지하는 데 힘을 쏟기보다 윤석열의 권력을 유지하는 데에만 혈안이 되어 있었고, 심지어 차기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 신성한 공직을 사익의 지렛대로 이용했습니다. 내란의 밤 용산 CCTV에 포착된 그들의 모습이 정확히 그랬습니다. 그래서 그들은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이면서 내란의 협력자입니다. 그런 그들에 대한 우리 사회의 단죄의 노력을 방해하는 모든 자들, 이 사회 속에 그들을 풀어놓기 위해 온갖 수단을 동원하는 자들 역시 그렇습니다. 내란 이야기가 지겹다고요? 아니요. 내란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고 내란의 종식을 방해하는 내란 협력자들은 곳곳에 널려 있습니다. 지겨움을 느낄 그 어떤 호사도 우리에게 허락된 적은 없습니다. 정준희의 생각이었습니다.